안녕하세요. Hello. 반갑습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인스타 라이브로 찾아뵙겠습니다. 찾아뵈었습니다. 많이 들어오고 계신가요? 저녁 먹었어요. 어, 저녁을 한 시간 전에 먹은 것 같아요. 집밥 먹었습니다. 숙소에 있는 밥을 그냥 이렇게 감자랑 감자 볶은 거에다가 같이 먹었습니다. 오늘 뭐 했냐고요? 오늘은 어, 운동하고 그리고 여기 와서 준비하고 뭐 인스타 라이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에스엠타운 콘서트 때 머리 위로 하트 크게 해줘. <laughs> 吃饭了吗？我已经吃过了。 오랜만에 인스타 라이브 하니까 약간 약간 어색하네요. <laughs> 무슨 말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런쥔아 보고 싶어. 콘서트에서 보자. 좋아요. 우리 이제 곧 콘서트 하게 되니까 콘서트에서 많은 걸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콘서트에서 봅시다. 와, 콘서트 생각하면 진짜 너무 떨리지 않아요? 너무 떨리는 것 같아요, 저는.
순조롭게 잘 해야 될 텐데. Hello, my 사양. 재현이 형 노래 들어봤어요. 아까 들었어요. 근데 사실 그 전에는 이제 티저를 보고 되게 어, 잔잔한 노래가 나올 것 같다라는 느낌이었는데 노래 들으니까 생각보다 조금 너무 발라드가 아닌 약간 좀 뭔가 이렇게 하는 노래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재현이 형 목소리가 아주 아주 한 노래 자체를 이렇게 목소리로 불렀으니까 되게 듣기 편하고 듣기 좋은 것 같아요. 티엠아이, 티엠아이가 요즘에 뭐 너무 너무 그냥 특별한 걸 안 하고 살고 있어서 티엠아이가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음, 이건 약간 스포일 수도 있는데 뭔가 최근에 엄청 많은 형들이랑 만났던 것 같아요. 엔시티 형들 엄청 많이 만나가지고 오랜만에 마-, 만나서 되게 반가웠었어요. 런쥔, can you wink? 아, 일본어 해주세요. 음, こんにちは, 런쥔 데스. 진짜 와, 인스타 오랜만에 하니까 무슨 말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되게 심심하지 않아요? <laughs> 지금? 아, 죄송해요. 제가 약간 너무 오랜만에 와서 감을 좀 잃었나 봐요.
뭔가 궁금하거나 혹은 재밌는 얘기 있으면 해주세요. 심심한 저에게 재밌는 얘기 공유 부탁드릴게요. 보고 싶어 콘서트에서 보자. 좋아요. 음... 아, 맞다. 제노가 인스타 라이, 인스타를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갑자기 공개가 됐더라고요. 그 전에 사실 저를 들었긴 들었는데 갑자기 공개가 돼가지고 오? 하고 들어가 봤는데 드림쇼 그 우리 찍었던 그 사진 올라왔더라고요. 잘 나왔어요 진짜. <laughs> 아, 그니까 당신의 손가락은 치유되었습니까? 네, 치유되었습니다. 제가 그때 아마 밴드 하나를 묻혔는데 언제인지는 기억 안 나는데요. 그때가 아마 쇼핑백을 이렇게 들고 있을 때가 이렇게 막 흔들었는데 <laughs> 이렇게 쇼핑백을 들고 있었는데 여기에 그 종이가, 종이가 생각보다 날카로워요. 이렇게 확 스쳐, 스쳤는데 그냥 조금 찢었어요. 다 나아졌습니다. 에스엠타운 스포일러요? 음, 방금 한 것 같아요. 엄청 많은 사람이 같이 만났어요. 머리가 길다, 그죠? 머리가 이제 길어지, 길어졌어요, 이제. 약간 눈이 가끔 찔릴 때도 있어요. 필터를 한번 바꿔볼까요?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and the next day you gave it away. This year's love, love, love. <laughs> 오. 음, 똑같은 거네요. 어? 다 똑같은 건데. 별인가요? 눈을 감고 내가 하는 이야기를 잘 들어봐. 너의 얘기가 끝나기 전에 너는 꿈을 꿀 거야. 어, 부담스러워. 그림? <laughs> 오! 마, 마. It's yours 듣고 싶어요. It's yours, it's yours, it's yours. 모두 다 주고 싶어. 추잉검을 노래해봐. <laughs> 풍선 불어봐. 누가 누가 더 커질까. 자신 있어 부드러운 추잉검. 내게 내게 너다. Do you like you? 참 필터를 하면 좀 더 가을. 우와. 아, 요즘에는 필터도 진짜 진짜처럼 만드네요. 아. <laughs> 뭐였지? 하와이 가서 몰디브 한잔 할까? 뭐였지? <laughs> Let it go, let it go. 오. Anymore.
좋아 좋아.
아까 그 선글라스 괜찮았던 것 같은데 어디 갔지? 어? 요즘에는 날씨가 좀 괜찮아진 것 같은데요. 너무 막 덥진 않고 약간 조금은 시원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가끔은 낙엽도 보이긴 해요. <laughs> 가을이 약간 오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이제 가을이 또 찾아오군. 질문이나 혹시 그런 거 있으면은 보내주세요. <laughs> 런쥔 please sing beatbox song.
지금처럼 서로의 음을 맞춰 우리가 함께 만들 음악. 꿈꿔왔던 순간은 여기 있어. We won't stop for 나난다.
소리가 나지 않음? 저 지금 목소리 안 들려요? 吃饭了吗？嗯，一个小时之前吃过。Apa kabar sayang?
It's never goodbye. 언젠간 나에게 돌아오는 날. 나나나나나나나.
드림쇼 스포 하나만 해줘. 사람 잘못 찾았어요. 드림쇼 스포 할지는 않을게요. <laughs> 되게 좋은 노래 하나 들었었는데.
아, I can't gonna love, I can't gonna love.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I can't gonna love.
이런 노래가 있었어요. 들어보니까 진짜 와 너무 좋더라고요. 아, 맞다 맞다. 천러도 지금 라이브 하고 있을 거예요. <laughs> 천러 라이브 하고 있어가지고. 맞아요.
亲爱的，爱上你，从那天起，甜蜜的痕迹，爱的别任性，你的眼睛在说我愿意。
노래방에 오는 것 같았어요 방금. <laughs> 노래, <laughs> 노래 계속하고 있어요. Hi. 런쥔아 건강 조심해. 다시는 아프지 마. 우리 모두 사랑해. 감사합니다. 모두 아프지 말고 건강 조심해야 돼요. 런쥔아 요즘 듣기 좋은 드림 노래 하나 추천해줘. 은근 좀 의외일 수도 있는데요. 저는 Fireflies가 되게 신나는 곡이어서 계속 계속 좋다고 들어 생각하고 있었고, 근데 이제 많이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없어가지고 좀 아쉬운 것 같아요.
Fireflies.
안녕 러누지나. 러누지나 괜찮네요. 런쥐나.
저녁은 집밥으로 맛있게 먹었습니다. <laughs> 재현이 형 노래 나왔는데 들어봤어? 한 소절 플리즈. <laughs> 제가 들어봤는데 아직 금방 들어봐가지고 기억이 안 납니다. 기억력이 진짜 안 좋아진 것 같아요, 요즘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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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즘에 뭔가 재밌는 게 없었을까요? 음, 음, 그럴 때 있지 않아요? 정말 뭔가 이렇게 제, 자기가 이제 요즘 살아왔던 시간 중에서 좀 재미있었던 일을 공유하고 싶은데 막상 얘기하려면은 진짜 하나도 생각이 안 나요. 재밌는 일이. 그냥, 그러니까 재밌는 일보다도 그냥 특별했던 일, 신기했던 일 이런 게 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얘기하고 싶은데 <laughs> 얘기할 게 없네요. 좀 더 다양하게 살, 살려고 할게요. 아, Hello. 저녁 추천해주세요. 아, 아주 좋아요. 저녁에는, 저녁에는, 어, 오늘 십팔 일이니까 약간 시원한 거 먹고 싶으면은 냉면, 그리고 좀 풍부하게 먹고 싶다. 그럼 삼겹살. 삼겹살 먹어야 돼요. 아무튼 오랜만에 <laughs> 인스타 라이브를 찾아봤는데요. 제가 참 오랜만에 찾아와가지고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laughs> 갑자기.
Everything 불러주세요.
내겐 기적이란 너야. 볼 수 있기를 내 안에 어느새 번진 그대란 선물. You're my night and day.
아, 이 노래 부르니까 진짜 그때 생각나네요. 이거 준비할 때 진짜 형들이랑 재밌게 했었던 것 같아요. 그때 막 엔시티 그 리얼리티도 찍었고 그러면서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이거 아마 뭐 하나 이거 무대를 찍었었는데 되게 그때도 되게 좋았던 것 같았어요. 아무튼 <laughs> 다음에는 좀 더 뭔가 많은 일을 하고 나서 더 많은 다양한 재밌는 걸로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저녁에는 일단 냉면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불닭볶음면도 좋고요. 그리고 제가 먹고 싶었던 거는 불닭볶음면 그리고 짜파게티 이렇게 두 개, 아니면 냉면, 아니면 삼겹살 네 개 중에 하나 마음에 드시는 게 있으면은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어, 인스타 라이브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저녁에도 잘 주무시고요, 여러분. 날씨 꼭 체크하고 나가시고, 어, 아프지 말고 물 많이 먹고 커피는 하루에 한 잔씩, 그리고 피곤하면 뭐 한 잔 반, 아니면 녹차 많이 마시고 홍차 많이 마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리고 우리 이제 드림 콘서트 얘기를 마지막으로 한번 하고 싶은데요. 우리 이제 더 드림쇼 투를 준비하다가 되게 많은 일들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뭔가 제 기분도 롤러코스터 같은 느낌이었는데 아무튼 되게 행운이게 또 다시 하게 되어가지고 더 좋은 곳에서, 더 큰 곳에서 또 하게 되었는데 너무너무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약간 왜 더 그냥 잘하고 싶은 생각도 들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더 많은 좋은 무대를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저는 이만 가볼게요. 바이바이.